어, 네, 안녕하세요. 껄무입니다. 사월 십삼일 낮 정규방송. 아, 멘탈이 빠개진 지난 일이었습니다. 음, 어떻게 거래를 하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아, 거래가 어, 쉽지 않았고 결론적으로 이거를 이제 못 먹어서 숏을 못 먹었기 때문에 지금 기분으로는 굉장히 큰 손해를 본 느낌? 어. 사실 이렇게 내려가는 거는 제 시나리오에는 사실 이게 일, 이, 삼 번 이게 제 시나리오였기 때문에 이렇게 내리꽂는 거는 제 시나리오에 사실 없었는데 아, 할 말이 없습니다. 결론적으로만 말을 하면은 분석 틀렸죠. 틀려서 그래서 이제 손절 나갔을 때 공유를 해드렸는데 약손절 나가고 반만 계속 하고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로는 지난 분석 어떻게 했는지, 예상 시나리오가 뭐였는지 보고, 그 다음에 그대로 실제로 흘러갔는지 안 흘러갔는지 살펴보고, 그렇다면은 저의 매매는 어떻게 했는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시나리오 및 앞으로 거래 계획, 이렇게 순서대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은 지난 분석에서는 제가 카운팅을 이렇게 했었죠. 에이비씨 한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로 보인다. 그리고 마지막 오파가 일, 이, 삼, 사, 오로 해가지고 다 떨어진 것 같다. 그래서 이제는 끝났고 바로 반등 주던가, 아니면은 엔딩으로 한번 떨궜다가 반등을 주던가, 아니면은 어 얘가 올랐다가 떨어지든가, 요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가 그려진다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이 세 가지가 다 틀렸죠. 세 가지가 다 틀리고 그냥 밑으로 제가 시나리오, 시나리오에 그리지 않았던 그냥 밑으로 쏟는 그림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그랬는가라고 살펴보면은 제 생각인데 이게 두 가지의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두 가지. 하나는 어 일단 이게 틀린 거니까 지울게요. 이거 틀린 거니까 뭐 필요도 없죠. 시나리오 그냥 틀렸으니까 이용할 여지. 그래서 일단 거래부터 살펴보면은, 그래서 이제 틀려가지고 여기서 이제 롱 들어간 거 여기서 반익절 날렸었다고 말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계속 그냥 홀딩하고 있을 거다, 본절가 안 옮기고 라고 했는데, 결론적으로만 보면은 여기서 이제 손절이 약손절이 나갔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여기서 숏을 팔로우 할까 했어요. 왜냐면 이거 뚫리면은 그냥 쏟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들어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 이제 처음에 매매 계획이 없었던 거라서 들어가지 않았어요. 들어가지 않았는데 그냥 이렇게 쏟는 그림 엄청 많이 쏟았죠. 거의 실망 매물 쏟듯이 엄청 많이 쏟았는데, 그래서 여기서 손절 나갔고, 그 다음에 사실 이거는 제가 공유를 따로 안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뭐 시나리오에 그러니까 큰 시나리오라고 생각이 들진 않아서 공유를 따로 안 해드리고, 여기서 제가 숏을 잡았어요. 숏을 잡았고, 숏을 잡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를 날렸고, 지금 손절가는 지금 여기로 잡아놓고 있거든요. 지금 방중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일단 거래는 유지가 되고 있는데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이거를 놓쳤던 게 좀 아쉽고, 이거를 왜 놓쳤는가에 대해서 이 거래 매매 복귀는 요 정도 할게요. 뭐 더 드릴 말씀은 없어요. 사실은 요거 이제 손절 나간 거는 뭐 자랑도 아니고 손절 나간 거고, 요거 숏 들어간 이유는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은 여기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갔는데 어, 제 생각에는 카운팅 쪽으로 봤을 때나 그리고 알에스아이로 봤을 때나 어, 하방힘이 충분히 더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얘가 이렇게 쏘고 보고 여기서 슈트 들어갔고, 그 다음에 매물대 하단 여기서 절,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반등 주고 있는데 떨어지는 힘이 더 남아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매매 복귀를 하고요. 제가 이제 왜 틀렸는지에 대해서 이제 저도 복귀를 좀 했는데 크게 두 가지 상황에서 이제 틀렸던 것 같아요. 카운팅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틀렸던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니까 에이비씨로 내려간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C파동이 오파로, 그러니까 삼, 삼, 오로 끝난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두 가지로 카운팅을 하면은 제 분석이 틀렸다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일, 이, 삼, 사까지 맞아. 근데 오가 지금 내려가고 있잖아요. 근데 이 오가 저는 일, 이, 삼, 사, 오로 해가지고 오파가 여기서 끝날 줄 알았어요. 보통 요 일 파의 길이하고 요 오 파의 길이하고 같거든요. 그래서 확률상 그게 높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음, 결론적으로 여기서 이 일, 이, 삼, 사, 오가 일 파의 일, 이, 삼, 사, 오였고, 일, 이, 삼, 지금 사 파 그리고 있고 오 파 하나 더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엄밀히 말해서 오 파도 지금 연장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그러니까 삼 파가 연장이 되면 오 파는 보통 연장이 안 나오는데 일, 이, 삼 파 연장 나오고 사 파 나온 다음에 오 파에서도 연장 나와서 하나 더 떨구는 흘러가지 않았나 이렇게 지금 생각이 들어요. 첫 번째로는 여기서 오 파 카운팅이 끝났다고 너무 단정지었다는 거 아, 일단 틀렸던 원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카운팅을 이렇게 하면은 오 파가 하나 남았다. 그래서 지금 사 파 진행 조정 중이고 삼 파동이 더 남았, 남았을 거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고요. 그렇게 됐을 때 요거가 이제 지금 여기서 삼각수렴 그리는 모양으로 저는 보이거든요. 이게 삼각수렴을 그린 다음에 떨구면은 아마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제 divergence 걸릴 거예요. divergence 걸리면은 그때는 좀 확실하게 divergence가 걸릴 거기 때문에 그거 보고 컨펌 나는 거 보고 들어가면 될 것 같고, 어, 이게 첫 번째 카운팅 틀렸던 이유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마지막 오 파의 어, impulse를 impulse를 생각을 안 했다. 그게 첫 번째 원인이고, 두 번째 원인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서 만약에 일, 이, 일, 이, 삼, 삼, 사 이걸 만약에 카운팅을 이렇게 한다면 이거를 다 지우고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카운팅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A, B, C로 올라갔다. 이렇게 보면은 일, 이, 삼, 사, 오, A, B, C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오, 삼, 오로도 카운팅이 돼요. 그러면 이 전체 A, B, C가 삼, 삼, 삼 A, B, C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제가 이해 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 삼, 오 카운팅을 제가 생각을 안 했던 거. 그러니까 요렇게도 지금 변수가 가능한데 제가 너무 쉽게 카운팅을 생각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좀 하게 돼요. 그러니까 요 두 가지, 그러니까 하방 가능성에 대해서 이쪽까지만 해도 하방 가능성을 계속 생각하면서 갔는데, 아, 이쪽까지만 해도. 근데 이 여기서부터는 제가 하방 가능성을 좀 그냥 눈을 닫고 그냥 카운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무조건 찐반등 온다라고 생각하고 계속 반등 시나리오만 조금 보였던 게 아닌가. 어떻게 보면 하락, 하락 시나리오가 이렇게 두 가지나 있는데, 어쨌든 여기를 오, 삼으로 카운팅을 하나, 일, 이, 삼, 사, 오 카운팅을 해서 여기를 오, 파로 카운팅을 하나, 오, 파 연장으로 카운팅을 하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똑같다는 거는 지금 상황이 똑같아요. 이게 원래 애초에 카운팅했던 거잖아요. 이렇게 됐을 때 그럼 C 전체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고, 사 파에서 오 파가 지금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 파가 연장이 나와서 여기서 일, 삼, 사 파 지금 나오고 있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이 정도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어, 그래서 아무튼 impulse로 지금 오파가 impulse다. 혹은 여기, 여기까지가 오파였고, 여기까지가 오파였고, 여기가, 여기까지가 오파였고, 에이비씨 간 다음에 여기서 지금 다시 오파 떨어지는 거다. 오, 삼, 오, 에이비씨다. 그렇게 봐도 상관이 없죠. 그래도 지금 어쨌든 여기가 오파로 떨어지는 거는 확실하기 때문에 요 두 가지 시나리오에서 여기가 오파로 떨어지는 건 어쨌든 공통 구간으로 겹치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다 말씀드릴 수 있겠죠. 어쨌든 이 하락 시나리오를 보지 못했다는 거는 제 잘못이죠. 그렇게 해가지고 저는 여기서 약손절 나가고 뒤늦게 여기서 숏 들어가긴 했는데 이걸 놓쳤다는 거에 대해서 좀 많이 아쉬워요. 하락 시나리오를 그리지 못, 제 매매를 보고 그대로 만약에 따라하시는 분이 있다라면은 손해를 볼 수 있는데, 그 사실 모든 매매는 사실 본인 책임이에요. 본인이 마우스를 클릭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적인 책임을 느끼진 않고 있지만 고의적 책임을 제가 보지 못했던 거에 대해 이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저랑은 달리 아예 거래를 안 하셨어요. 잘 모르겠다, 정말 잘 안 보인다 라고 말씀을 하셔서 아예 거래를 안 하시고 그냥 관망만 하고 계시, 지금도 아마 관망 계속 하고 계실 거예요. 사장님은 여기서 뭐 숏을 먹지도 않고 롱을 따로 들어가지도 않고 관망만, 관망만 계속 하셨다. 아무튼 뭐 못 먹은 거에 대해서 굉장히 아쉽고, 근데 지금 여기가 떨어지는 모습이, 떨어지는 모습이 너무 예쁜 임펄스로 보여서 저는 지금 여기가 삼각수렴으로 딱 그리는 것 같거든요. 물론 얘가 이거 깬다, 깨고 올라간다 라고 하면은 에이비씨, 에이비씨 뭐 이런 식으로 떨어질까, 아니면은 그냥 올라갈까, 뭐 이건 잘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 가장 시나리오 높은 거는 요렇게 삼각수렴 그리고 지금 어쨌든 여기도 거래량이 계속 이렇게 decline 하고 있기 때문에 튀는 게 가끔 있긴 하지만 요즘 전체적으로는 좀 decline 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거래량도 줄어드는 모습 보면은 괜찮지 않나, 삼각수렴으로 보기에 합당하지 않나. 요거를 메인 시나리오로 갖고 여기서 어쨌든 숏 잡아놨으니까 마지막으로 오파 숏 먹고 그 다음에 롱 전환해서 롱으로 먹는 거가 일단 일 차적인 목표입니다. 어, 사실은 뭐 시나리오를 몇 개 뽑아드려야 되는데 한번 이렇게 좀 세 가지 시나리오 뽑았던 게 다 틀리니까 이게 조금 망설여져요. 망설여져가지고 저도 인간인지라 망설여져가지고 뽑아드리기가 좀 어려운데, 일단은 너무 먼 관점 보지 말고 먼 관점 보지 말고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되게 짧은 관점만 보면은 크게 두 가지예요. 크게 두 가지인데 일, 이, 삼, 사, 오로 떨어지는 거, 이게 오, 삼, 오로 보든 아니면 임펄스로 봐서 여기가 오파로 떨어진다라고 보든 어쨌든 지금 오파 하락은 공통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시나리오상에서는 하락 한파가 남았다. 그래서 저는, 저는 어쨌든 여기서 숏을 진입해 있으니까 손절 라인 삼각수렴이다 생각하고 여기로 걸어놓고, 그 다음에 이 하락 파동, 한 파동 요만큼 먹는 거, 요만큼 먹는 게 일단 일 차 시나리오, 일 차 시나리오고, 이 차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만약에 사실 이게 만약에 에이비씨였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좀 진짜 복잡해지는데, 에이비씨였다라고 하면은 오파가 마지막 오파가 에이비씨 나오는 거는 엔딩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에이비씨 나왔으면은 올라갔다가 얘가 여기까지 올라간다 하더라도 어쨌든 내려가야 돼요. 이렇게 그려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 올라갔을 때 거래량이 어떻게 터지는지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엔딩의 특징이 뭐냐면은 어쨌든 거래량이 줄어들어야 된다. 삼각수렴처럼 줄어들어야 된다는 거. 근데 만약에 여, 얘가 거래량을 갱신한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계속 는다, 이렇게 인클라인하는 모습을 보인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폐기, 이거는 폐기. 그래서 그때는 카운팅을 처음부터 다시 새로 해야 돼요. 그런 상황이 안 나오길 바라는데, 그런 상황에서는 카운팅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 그래서 그런 상황이 나오질 않길 바라고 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시나리오를 많이 못 그려드리는 게 좀 죄송하고, 저도 인간인지라 한번 시계 틀리고 나니까 사실 시나리오 그리기가 조금 좀 이제 멘탈적으로 좀 힘들어요. 그래서 굳이 짧은 관점에서만 말씀드리자면은 일단은 하락 마지막 오파가 남았다. 오파 남은 거 일 번이고, 이 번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아, 아무리 봐도 저는 하락 한 파가 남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 삼각수렴이 아니었다면은 A, B, C 해가지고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거 한 파, 파. 다른 시나리오는 얘가 A, B, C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보통 이 일 파는 건들면은 이제 그 오 파의 가정이 깨지는 거니까 일 파 건들지 않고 찍고 이렇게 내려오는. 그러면 아마 요거는 플랫, 플랫형으로 갈 가능성이 높고, 지그재그가 아닌 플랫형으로 조정을 준 다음에 하락 한 파가 남은 거, 아니면은 요거는 삼각수렴 다음에 하락이 남은 거, 이렇게 두 가지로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시나리오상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어요. 어, 요거는 삼수 다 일 번, 요거는 삼각수렴 다음에 삼각수렴 다음에 하락 하락으로 정리를 할 수 있겠고, 이거는 이 번은 플랫, 플랫 조정 다음에 하락 정리를, 요렇게 두 가지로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거 이외에는 사실 진짜 <laughs> 안 보입니다. 보여가지고 요렇게 정리를. 아 근데 진짜 하방힘이 센 것 같아요. 이거를 네 시간 봉으로 보면은 여기까지 하락 추세 이어졌다가 끌어올린 거 지금 그냥 싹 다 다 내렸거든요. 다시 여기로 내렸어요. 내려가지고 달라는 건지 싹 다 내려가지고 지금 거의 여기 저점까지 거의 다 왔죠. 거의 다 와가지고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하방힘이 이렇게 했을 줄은 사실 잘 몰랐어요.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지 여기서부터 이제 저는 반전을 계속 봤, 맞죠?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반전이 계속 닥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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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내려가는.
쉬운 것 같아요. 제가 제 생각에는 좀 복귀를 하면은 여기서 두 번의 기회가 있었어요. 사실은 두 번의 기회. 그러니까 여기서 숏할 기회, 숏할 기회 한 번, 여기서 두 번의 기회, 두 번의 기회가 있었다. 왜냐면은 이렇게 갔다가 얘 저점을 뚫으면은 상승 시나리오가 더 이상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하락 타고 이렇게 먹을, 먹을 기회 하나가 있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하방이 또 깨지면은 또 상승 반등 대한 시나리오가 깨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다시 하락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거를 못 먹었다는 게 참 아쉬운 것 같아요. 지금 반성 복귀를 하면은 제가 이제 상승 시나리오에서 봤을 때 제가 이 지점이 뚫리면 안 된다라는 이 마지노선에서는 그 지점이 뚫리면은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그 limit, limit으로 해가지고 limit이 아니지. 네, 트리거, 트리거, 트리거 거래로 해가지고 시장가로 따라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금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시나리오의 저점이나 어쨌든 고점이 깨지면은 그거 이후에는 그 반대 방향으로 쭉 간다라고 생각, 트리거로 좀 들어가면은 좀 좋지 않을까 걱정을 좀 했던 들은 더 달리 드릴 말씀은 없고 거의 고해성사 하듯이 <laughs> 했는데, 삼수 지금 요거 삼수가 지금 제일 제일 높은 시나리오 같고, 그 다음에는 플랫으로 이렇게 갔다가 는 방향, 하락 한파가 남았다는 거는 저는 여전히 생각하고 있어요. 생각하고 있고, 하락 한파 끝나고 난 다음에 롱으로 전환할지 말지는 그때 가서 결정을 하려고요. 네, 오늘은 이 정도? 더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분석 조금 더 꼼꼼히 하려고 노력할게요. <laughs> 하겠습니다. 이 제가 뭐 관점 변경되거나 포지션 변경해서 롱 잡거나 확실한 시그널이 좀 보인, 제 입장에서 확실한 시그널이 좀 보인다거나 하면은 하고 텔레그램, 인스타그램 통해서 공유 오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렇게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좀 더 성공적인 거래에서 금요일날에는 좋은 텐션으로 썰풀 게 많은 상태로 좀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얼마 안 남았는데 벌써 반 왔죠? 반 왔는데 좋은 거래, 성공적인 거래 하시길 바라고요. 금요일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